오늘은 금요일이고 오늘 출근을 안 합니다. 그래서 오늘 몇 개월 만이지? 한 이 개월 만에 친구랑 만나서 놀러 가는 거고, 원래 맨날 학교 갔다 일 갔다가 이것만 반복했었는데 오늘은 종로에서 놀 것 같고, 그래서 지금 나갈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오늘 셔츠는 전에 보여드렸던 유니클로 U 체크 셔츠인데 그거랑 다른 색상으로 입어봤고, 네, 바지를 제대로 보여드리면 이렇게 통이 엄청 넓어요. 와이드 팬츠고, 제가 이 바지가 마음에 들어서 샀던 포인트 중 하나가 여기 밑단이 이렇게 똑딱이 단추로 되어 있어가지고 이렇게 완전 스트레이트 와이드로도 입을 수 있고, 여기 오른쪽처럼 좀 잘려나간 것처럼 세모난 모양? 이렇게 입을 수 있어가지고 저는 이게 너무 마음에 들어가지고 한번 사봤습니다. 노이즈라는 브랜드가 새로 나온 브랜드로 알고 있는데 되게 옷들이 괜찮더라고요. 그래서 아마 이번 여름에 이 바지 말고도 다른 제품들을 많이 사지 않을까 싶기는 합니다. 그래서 전체적으로는 이렇게 입고 한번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지금 지하철 시간을 놓쳐가지고 이십 분 기다려야 되는 김에 오오티디 한번 다시 제대로 보여드릴게요. 전체적으로 다 약간 베이지 톤이라 해야 되나? 베이지 톤으로 입었고, 여기 밑에 신발은 반스의 어센틱을 신었습니다. 그래서 신발이랑 상의랑 이렇게 깔맞춤 할 수 있게 신었고, 바지로 색깔 잡아주고, 가방은 유니클로 U string bag을 맸습니다.
친구는 지금 학교에서 수업 듣고 온다 해가지고 열두 시 반에 원래 만나기로 했었는데 혼자 집에서 할 것도 없고 심심해서 먼저 안국으로 왔습니다. 그래도 오늘 평일 낮이라 사람이 별로 없을 줄 알았는데 왜 이렇게 많지? 어, 너무 귀여운데?
어, 많은데? 이런 것도 괜찮네.
뭔가 안국이나 종로 쪽에 오면 이런 고즈넉한 분위기? 그게 너무 좋아가지고 시간만 되면 매일 오고 싶다 여기. 일단은 원래 가려고 했던 국립현대미술관으로 가봅시다. 어, 난 저 길이 너무 좋아. 저걸 무슨 길이라 하지? 저 벽이 너무 너무 예뻐가지고.
전시 재밌게 잘 봤고 이제 그랑핸드 한번 가서 맡아보고 싶었던 향 좀 시향해봐야겠다. 아, 시간이 좀만 더 있었으면은 더 여유롭게 보는 건데 시간이 없어가지고 후다닥 보고 나왔네. 그랑핸드가 이쪽이었던 것 같은데 여기 맞나? 지도로 안 보고 가니까 모르겠네. 세계 일주를 하네 걔는?
중국 갔다가 오냐?
나도 비행기 별로 안 타봤는데. 근데 오늘 목요일, 내일 절대 못 오겠네.
왜?
지금 중국에 있는데 어떻게 내일 한국에 와?
아, 그치. 내일 못
여기야? 아니 여기 아니잖아.
아니,
<laughs> 여기 맞다며요.
이게 왜 이렇게 돼 있지?
어 근데 길 너무 예쁜데 여기? 아니 오늘 날씨가 너무 좋아.
맞아. 아, 진짜 여기 딱 분위기다.
그니까. 어 사람이 없다. 아직 오픈 전이라 그런가?
아니었는데.
어? <laughs> 아니 아니 웨이팅이 뭐야? 아 근데 저 어? <laughs>
아니, 이 정도라고?
에반데?
혹시 이거 자리는 어떻게 아니, 뭘로 할까? Pork and beef가 맞아.
나도 그거.
타코로 하고.
나초도 괜찮은 것 같아. 프렌치 프라이나?
그러면 이렇게 두 개 할까? 이거는 밥이야.
아 밥이야? 어 괜찮은데?
이렇게 한 두 개?
어. 나 와인 잘 몰라.
그러면 아, 단 건 나 싫어요.
좀 달달한 거 없나? 그럼 넌 뭐 좋아하는데? 씁쓸한 거?
드라이한 거. 어. 이게 네 개 나온다.
이거? 가자. <laughs> 진짜 에스엔에스의 폐해야.
아니, 진짜로. 아니, 근데 그럼 나 이거 마셔도 돼.
나 이거 상관없어.
이고요. 이거는 뉴질랜드 거예요. 그냥 이렇게 따는 거야.
오, 그냥 맥주인데? 뭐야, 우리 몇 번이야 근데?
이십육.
이십육?
아니, 아, 좋다.
진짜 낭만이다. 맨날 학교 집 알바, 학교 집 알바 이거만 반복했는데.
어때? 할만해? 존나 힘들지 않냐 근데? 일도? 일 학교 집, 일 학교 집.
근데 약간 그 생각이야. 어차피 모든 대학생들이면은 평일 학교 가고 주말에 일을 가는데 어찌 나도 이거 여기서 유니클로에서 일을 안 하면은 편의점 계속 했을 테고 어차피 똑같이 힘들고 똑같이 돈 받는 거 내가 재밌는 거 하면 더 낫지 않나 라는 생각이 들긴 해.
근데 재미가 없지 않냐? 그냥 우리 앞팀 들어갔네.
어, 그러네. 오우.
좁네 자리가.
우리가 좀 많이 시킨 것 같기도 한데?
아니야, 그 어차피 아, 아. 매운맛 안 나. 아니, 처음부터 안 나.
아이고, 뜯어. 어, 여기 있네. 근데 어디로 가야 돼? 더 가야 되는 거야? 이 건물? 아닌 것 같지 않아, 여기?
카우스다.
비하신 거예요?
어?
비하시는 거예요?
아니요. 진짜 예뻐 접시들이. 저런 크로키네 거 너무 유명하잖아 심지어.
영상 찍고 있어?
응.
혹시 여기 바꿔도 안 되고 만 팔천 원인데 이거 이만 원에 파시는
어?
바꿔도 안 되고 만 팔천 원, 이만 원에.
그 이건 너무 조금 성의가 없는데.